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네, 오늘 가져온 문제는 양자충을 활용하는 아주 재미난 문제입니다. 첫 수가 다소 의외일 수 있는데요. 여러분 5초를 드릴 테니까 한번 세보세요. 5, 4, 3, 2, 1, 땡! 네, 소중한 5초가 흘러갔습니다. 자, 이 문제가 겉보기에는 후절수를 활용하는 문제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렇지가 않은 게요. 단수를 치면 여기를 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 따내면 이제 두 집을 내서 반쪽이 사니까 조금 아쉬운 결과입니다. 네, 그렇다고 여기를 두 집을 파호를 하면 백이 사궁도로 백이 살아버리고 말죠. 이거는 아쉬운 그림입니다. 흑의 입장에서는 더 좋은 수를 찾고 싶어요. 네, 그렇다고 여기를 두면 이거는 보태줬죠? 백이 아주 떵떵거리고 대궐 같은 집을 짓고 살게 됩니다. 아쉽죠? 여기를 두면 이렇게 둬서 이것도 아쉬운 그림입니다. 사궁도로 완벽하게 살았기 때문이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네, 백이 이렇게 둘 싸움은 없겠죠? 네, 이렇게 둬서 패인데요. 이거는 패의 결과입니다만 패는 뭔가 조금 아쉬운 느낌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것도 안 되고요. 그러면 선생님 다 해보지 않았습니까? 또 호구에 들어가는 바보는 없다는데, 자, 이거를 한번 더 볼게요. 이 수가 아주 재미난 한 수입니다. 지금 이거는 따냈을 때 이렇게 들어가는 수가 있어요. 이것이 완벽한 양자충의 형태인데요. 여기도도 잡히죠. 여기도도 잡히죠. 이래도 잡히고 저래도 잡힙니다. 여기를 두면 이렇게 이어둬서 네, 생각보다 쉽게 풀렸어요. 여기서 이거 뒀을 때가 문제입니다. 이거 여기서 어떻게 두시겠습니까? 이거는 어렵게 생각하시지 말고 여기 단수 치시면 돼요. 따내면 이렇게 다 잡혔죠? 백은 하나 옥집에 불과하니까 네, 먹여쳐가지고요. 이렇게 이렇게 둬서 완벽한 양자충 형태가 되었습니다. 이를 보시면 그 뒷공배 유무, 뒷공배가 하나 있고 없고가 얼마나 사활에서 큰 차이가 있는지 아실 수가 있어요. 양자충은 자충이 이제 동시에 두 개가 걸리는 것이 양자충인데요. 자, 이 형태를 실전에서 이렇게 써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먹여치면 백은 망연자실할 수밖에 없으니까 이제 실전에서 꼭 써먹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문제 첫 수를 보셨으면 간단한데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